안녕하세요, 여러분. 제2창의예술교육센터 톡톡 멜로디 쏭 예술강사 김은진 선생님이에요. 우리 1차시에서 음악으로 나의 감정을 알아보았죠? 그때 기쁨, 슬픔, 짜증, 걱정, 화난 감정을 우리 친구들이 탐색해 보았는데요. 이번 2차시에서는 그 감정들을 바탕으로 우리가 감정을 담은 멜로디 송을 만들어 볼 거예요. 어때요, 친구들? 준비되었나요? 좋아요. 그럼 함께 시작해봐요. 자, 우리가 1차시에서 작성했던 5가지 감정에 대한 답이에요. 우리 친구들 지금 그때 작성한 학습지를 컴퓨터 앞에 놓고 함께 보도록 할까요? 다 가져왔나요? 그럼 지금부터 우리가 오늘 함께 부를 멜로디 송을 한번 들어볼게요. 어때요? 우리 친구들 멜로디가 귀에 들어오나요? 자, 그럼 이제 우리 함께 노래를 불러볼 건데 박자에 맞추어서 빈칸은 친구들이 학습지에 작성한 5가지 감정 답안을 넣어서 부르는 거예요. 나는 뭐뭐 할 때 기뻐요. 우리가 이렇게 작성을 했죠. 뭐뭐 할 때를 빈칸을 우리가 친구들이 작성한 것을 넣어서 오늘 노래를 함께 불러볼 거예요. 이때 우리가 각각의 감정 멜로디 노래를 부를 건데요. 우리가 같은 멜로디로 기쁨, 슬픔, 짜증, 걱정, 화남, 감정을 담은 노래를 만들어 볼 거예요. 멜로디는 동일하지만 감정 느낌이 다른 노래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럼 노래 불러볼까요? 먼저 언제 기쁜지 그 감정을 되살리면서 우리 노래로 한번 신나게 표현해 볼까요? 기쁜 멜로디송 함께 불러봐요.
우리 슬픈 멜로디송 해볼까요? 그 상황과 감정을 생각하면서 우리 노래로 함께 표현해봐요. 짜증 멜로디송 해볼까요? 그 상황과 감정을 생각하면서 우리 노래로 함께 표현해봐요. 걱정 멜로디송 불러볼까요? 그 상황을 생각하면서 우리 감정을 담아서 노래로 표현해봐요. 화남 멜로디송 해볼까요? 그 상황과 감정을 생각하면서 우리 노래로 그 화남을 시원하게 표현해봐요.
좋아요. 이렇게 해서 우리가 5가지 감정을 탐색한 것을 바탕으로 감정 담은 멜로디송을 완성해보고 또 노래를 불러보았어요. 어땠나요? 재미있었나요? 우리가 각각의 감정으로 음악적인 느낌이 다른 노래를 불렀는데 어때요? 정말 느낌이 같은 멜로디지만 아, 이 곡은 굉장히 기쁘고 이건 굉장히 슬프고 이건 굉장히 화나고 이런 느낌이 들었나요? 좋아요. 우리 친구들의 마음이 이렇게 노래로 표현해서 그런 감정들, 우리 5가지 감정들이 해소되고 정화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다음 3차 시에는 음악은 왜 감정과 닮아있고 음악을 어떻게 적절하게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그럼 우리 모두 3차 시에서 만나요.